기다리고 기다렸었던 반등이 드디어 나온 암호화폐 시장입니다. 오늘 달러 같은 경우도 떨어지면서 비트코인의 반등을 도와주었고요. 미국 증시 및 다른 자산들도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 그래도 좀 위로가 될 수 있는 하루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암호화폐 시장에 최근에는 돼지 같은 꿀꿀한 소식들만 나왔었는데요. 오늘은 좀 밝게 웃을 수 있는 소식들이 나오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일단 비트코인 가격은 49,000달러 정도인데요. 알트코인 중에 매틱 같은 경우 100%를 넘게 반등해주는 어마어마한 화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건 뭐 반등이 아니라 저번 주에 비해서 상승했죠. 그 외 다른 알트코인들 그동안에 많이 까였어가지고 오늘 좀 약간 올라주고 있는, 약간 만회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최근 하락과 함께 암호화폐 시장의 심리 상태는 10포인트까지 떨어졌었는데요. 올해 들어서 최저치를 기록을 했다라고 하죠. 엄청난 공포가 들이닥쳤었던 암호화폐 시장. 그래도 오늘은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을 만한 소식들이 몇 가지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로는 주댕주사, 주댕이에 살고 주댕이에 죽는다. 일론 머스크, 암호화폐에 관련된 긍정적인 트윗을 올렸는데요. 북미 채굴자들이랑 내가 이야기를 좀 했다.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 앞으로는 북미 채굴자들이 향후에 재생에너지 사용에 대해서 데이터와 자료를 제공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끝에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북미 채굴자들과 일론 머스크 간의 미팅을 주선한 사람이 누구냐? 바로 비트코인을 지키는 요정 마이클 세일러문입니다. 마이클 세일러문이 자리를 만들어가지고 일론 머스크 때문에 지금 암호화폐 시장이 너무 흔들리니까 이걸 좀 잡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미팅을 만들어가지고 이 미팅에서 북미 채굴자들은 채굴에 들어가게 되는 에너지를 투명하게 공개하는 것을 지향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유지 가능한 이니셔티브의 확대를 위해서 비트코인 채굴자 협회를 만드는데 동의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는 마이클 세일러와 일론 머스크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업계에 좀 내놓으라 하는 인물들, 예를 들어서 알고 블록체인, 하이브 블록체인, 헛8 마이닝, 마이크 노보그라츠의 갤럭시 디지털의 임원들도 함께 참석을 한 자리였었다라고 하네요. 자, 이거 참 일론 머스크 한 명 때문에 이런 식으로 시장이 휘둘리자 암호화폐 업계 관련 인사들이 나설 수밖에 없었던 상황. 그래도 결과적으로는 비트코인 채굴 에너지에 관련된 문제나 논란을 해결할 수만 있다라면 나중에는 전화위복이 될 수도 있겠죠. 자, 아무튼 마이클 세일러 정말 대단한 일을 다시 한번 또 한 건 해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나중에 일론 머스크가 이 비트코인 에너지 사용권에 대해서 어느 정도 만족을 하게 된다 그러면 테슬라가 다시 한번 비트코인 결제를 재지원하게 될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작년에는 비트코인을 거부했었던, 비트코인에 대해서 좋지 않은 의견을 나타냈었던 레이달리오, 올해 들어가지고 그 의견을 점차 변화시키기 시작했는데요. 더 나아가서 비트코인을 매입했다라고 합니다. 이 얼마나 바람직한 억만장자의 모습입니까?
처음에는 싫다고 하다가도 좀 알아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마음을 열고 비트코인을 받아들인 레이 달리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느 정도로 들고 있는지는 공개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이 억만장자가 마음을 바꿔가지고 비트코인을 매입을 했다. 굉장히 긍정적인 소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 브리지워터가 세계 최대 헤지펀드 아니겠습니까? 어느 정도 상징성이 있어가지고 영향을 끼칠 수 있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물론 레이 달리오는 당부의 말도 덧붙였습니다. 투자금의 80%를 잃어도 되는 여유가 있다면은, 그렇다면은 비트코인에 투자해도 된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또한 그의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미국 채권을 들고 있기보다는 비트코인을 선택하겠다라는 말도 남겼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자 마이클 셀러가 이것을 듣고 기분 좋아가지고 우리 식구가 되는 것을 환영해요 라고 또 말을 남기기도 했었어요. 이렇게 해서 비트코인을 들고 있는 억만장자가 한 명 더 늘었다. 기분 좋은 소식이었고요. 그 다음에는 싱가포르의 최대 은행인 DBS 최고 투자 책임자가 이야기하기를 투자자 고객님들께 알려드립니다. 비트코인이 달러를 들고 있는 것보다 더 나은 가치 저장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라고 직설적으로 이야기를 해버렸다라고 합니다. 저희가 방금 앞에서 봤었던 레이 달리오 같은 경우도 현금은 쓰레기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싱가포르의 최대 은행에서 이렇게 투자자들에게 이야기를 해버렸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전세계 중앙은행들과 상업은행 및 투자은행들 간의 의견 차이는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는 상황. 과연 나중에는 누구 말이 맞게 될 것인가? 그 다음 소식으로는 미국에서 또 다른 비트코인 ETF가 신청이 되었습니다. 원리버 자산운용사, 한강 자산운용사에서 이번에 처음으로 신탁과 연계된 예상 이산화탄소 배출량과 동일한 탄소 배출권을 구매함으로써 비트코인의 탄소 발자국을 상쇄하는 것을 모색하는 ETF를 신청했다고 하는데요. 최근에 캐나다에서도 비슷한 ETF가 신청이 된 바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추가되는 ETF 신청, 참고로 이 한강 자산운용사 같은 경우는 전 SEC 의장인 제이 클레이튼이 건너간 그런 회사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이어서 지난 한 주 동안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하락세를 보여왔었는데요. 그 기간 동안에 고래들이 무려 12만 2,588개 비트코인을 매입해 갔다라는 글래스노드의 분석이 있었습니다. 특히 비트코인 숫자가 가장 크게 떨어졌었던 수요일, 고래들은 이때 12만 개 이상의 비트코인을 꿀꺽 했다라고 하는데요. 한때 코인베이스에서 프리미엄이 3,000달러 이상까지 올라가기도 했었죠. 또한 이 하락의 징조라고 볼 수가 있었던 비트코인 고래들의 비트코인 거래소로의 입금, 즉 입금된 만큼 계속 사서 퍼서 날랐다라고도 볼 수도 있겠습니다. 23일 같은 경우 입금된 비트코인 숫자가 64,608개, 유출, 그러니까 출금은 68,000개로 출금이 더 많이 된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었었는데요. 한마디로 누군가가 계속 팔아가지고 가격을 낮추면은 누군가가 사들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아니면 얘네 둘이 전부 다 한 통속일 수도 있겠죠.
자, 아무튼 비트코인 상황이 호전됨에 따라서 크립토퀀트의 주기영 대표 같은 경우는 트윗을 통해서 이야기해 주기를 비트코인 바닥이 가까워졌다. 그것에 대한 근거로 그는 덧붙이기를 고래들이 거래소로 옮기는 비트 양이 줄어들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한 이 차트를 봤을 때 과거 데이터상 이 지표가 이전 고점보다 낮을 때 안전한 구간에 들어섰음을 알 수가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조만간에 상승이 기대된다라는 말을 남기기도 했었습니다. 자, 과연 하락은 여기서 끝나게 된 것일까요? 일단 고래들이 거래소로 비트코인을 옮기는 양이 줄어든 것은 사실이나 아직까지도 많은 양이 거래소로 흘러 들어가고 있다라고 하네요. 특히 한국의 빗썸 같은 경우 3238개, 그리고 나중에는 몇 개가 더 추가가 돼가지고 3321개, 그리고 미국 제미니 거래소로 403개, 코인베이스 프로로 329개가 또 이동을 하기도 했었다라고 합니다. 자, 물론 custody 수탁을 지원하는 거래소의 경우 대량 입금은 이 수탁 업무를 원하는 고객의 입금일 확률이 있다라고 하죠. 자, 그런데 빗썸은 수탁 업무가 없는데, 그리고 제가 이것을 보면서 좀 의아하다라고 생각한 것이 과연 한국 사람들이 이 정도로 많은 양의 비트코인을 거래소로 옮겼을까? 한국 사람들이 아닐 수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을 가장 만만하게 보고 이용해 먹기 제일 좋다라고 생각하는 나라가 어디겠습니까? 윗동네 중국이 있겠죠. 이 김치 프리미엄을 뽑아 먹으려고 대량으로 한국에서 비트코인을 팔아가지고 그걸로 아파트들을 많이 샀다라고 하죠. 한국에서. 또한 한국에서 팔아가지고 중국으로 송금을 하는 그런 모습들도 많이 적발이 되었었는데요. 도대체 이 김치 프리미엄과 중국인들의 불법 거래가 판을 치고 있는데 왜 아무런 제재도 가해지고 있지 않은 것인가? 왜 한국 시민들만 괴롭게 놔두는가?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은 이번 정부를 지지하는데 왜 자꾸 정부에 대해서 안 좋은 말을 하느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 보십시오. 최근 조사에 따르면은 한국은행을 포함한 6개 부처 중에 암호화폐 거래 사이트 현황들과 피해 사례에 대해서 조사를 진행한 곳이 단 한 군데도 없었다라고 하죠. 한때 한국에서 거래소 폐쇄를 논의했었던 법무부 같은 경우 지난 3년간 암호화폐 관련된 범죄에 대해서 별도로 작성하거나 관리하고 있지 않다라고 대답을 했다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암호화폐 시장을 그냥 내팽개쳐두고 주댕이로만 계속해서 암호화폐 시장 나쁘다고 욕을 하면서 개선에 대한 노력은 전혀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 와중에 가장 피해를 보고 있는 사람들은 한국 시민들, 가장 덕을 보고 있는 사람들은 중국 국적의 사람들. 이건 뭐 일부러 방치하면서 그들에게 유익을 제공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마저 듭니다. 자, 한편 중국 같은 경우는 최근에 비트코인 채굴 및 거래를 집중 단속하면서 암호화폐를 옥죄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 대해서 알리안츠 소속의 경제학자는 이야기하기를 중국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자국의 통화정책에 위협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때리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공산당들 같은 경우는 중국 부자들의 부가 해외로 흘러나가는 것을 원하지 않죠. 그러면서 지들은 해외에 엄청난 재산을 증식해놓고 말이죠. 자, 아무튼 중국 내에서 채굴자들에 대한 압박이 거세진다라는 소식이 나오자 중국의 대형 채굴풀 중에 하나죠. BTC탑의 CEO가 나와가지고 중국의 단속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심각하지 않다라고 변명을 하기도 했었다라고 하는데요. 야, 너 중국에서 트위터 쓰는 거 금지되어 있지 않냐? 아무튼 이 장저워리는 이야기하기를 이번 공산당의 통지가 비트코인 거래를 지속하고 있었던 개별 거래자들에게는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라고 강조를 했다라고 하네요. 자, 근데 제가 듣기에도 그렇고 다음 기사에 봐도 중국에서 지금 채굴자들이 아작이 나가가지고 현지 사업을 계속해서 중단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또한 중국 채굴자들이 채굴기를 길가에 늘어놓고 팔고 있다라는 소식도 제가 접하기도 했었는데 누구 말이 맞는 것인지 모르겠네요. 둘 중에 하나는 가짜 뉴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한편 뉴스스쿼크라는 매체에 따르면 최근에 중국의 고위 관리는 이야기하기를 이번에는 우리 공산당이 암호화된 가상화폐를 지난 2019년보다 더욱더 강하게 박살냈다는데 의심의 여지가 없으며 암호화폐 가격들의 하락은 그전보다 더욱더 강하게 떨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다라고 합니다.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 이런 것을 보면 참 억울한 것이 왜 중국에서 하는 일 때문에 전 세계가 피해를 봐야 하는 것인가. 자, 물론 누가 이런 말을 했다라고 구체적으로 명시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만은 충분히 그러고도 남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웬만하면 중국 이야기는 좀 안 하고 싶은데 안 할 수가 없게 만들고 있어요, 계속. 자, 그 다음에는 이 찝찝한 기분을 털어버리고 비트코인 분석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의 창업자죠. 우리 볼린저 삼촌이 최근 비트코인 움직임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를 비트코인 달러 차트가 logical한 위치에서 단기 W 바닥을 다지고 있다. 리스크 리워드 비중이 괜찮아 보인다. 트레이드 기회를 계속 노리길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W 바닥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전 저점보다 더 높은 저점을 기록했을 때, 저점이 높아졌을 때 W 바닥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한마디로 더 높은 저점을 기록하려고 하고 있다. 상황이 나빠 보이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요. 최근 상승의 비트코인은 좋은 볼륨을 기록을 해주기도 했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소식이 나오기 전에 나온 분석인데요. 크립토 비트코인 크리스는 이야기하기를 이런 식으로 쭉 떨궜다가 강하게 반등을 52,000달러까지도 주게 될 수 있다. 이 정도까지 주게 되면은 다시 한번 불장 간다라고 사람들이 안심하고 있을 때 위에 저항 및 추세에 맞고 다시 떨어지게 되는 bearish retest가 될 수 있으며 더 크게 하락할 수 있다. 조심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물론 가능성에 관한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어제 반등을 외쳤었던 비잔틴 제너럴 같은 경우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했는데, 사람들은 벌써 마음을 바꿨다. 어제는 죽는다고 아우성을 치더니 이번에는 반등하니까 새로운 고점을 갱신하러 간다면서 벌써부터 들떠있다. 42,000달러 정도 때까지 반등하게 된다. 그때부터는 조심해야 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피에르라는 분석가인데요. 이 분석가 같은 경우도 39,000달러에서 42,000달러 사이, 이 사이에서 수익 실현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계속해서 하락세에 직면했었던 비트코인, 최근에 좀 반등을 해주고 있기는 한데 과연 추세를 바꿀 수 있을 것인가? 과연 이빨 머스크의 긍정적인 트윗과 레이달리오 소식이 이 추세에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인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어서 비트코인 dominance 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알트코인들이 많이 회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비트코인 dominance가 쫙 빠졌다라는 소리겠죠. 지금도 쭉쭉 내려오고 있는 상황. 그렇지만은 조만간에 다시 한번 떨어지고 있었던 비트코인 dominance도 반등할 가능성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는 좀 조심하시면서 수익 실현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자, 물론 여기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더 떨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판단은 여러분들께서 하시고요. 그 다음으로 이어서 만약에 비트코인 dominance가 저번 불장과 비슷한 방식으로 움직이게 된다. 그러면은 비트코인 dominance 같은 경우는 최근 반등을 어디까지 해주느냐? 대략 52.72포인트까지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다시 하락하게 될 것. 그러면서 다시 한번 alt 불장이 오게 됐다가 비트코인 dominance 반등하면서 alt 시즌은 마무리가 될 것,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기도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과거가 반복된다면 말이죠. 참고만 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 그 다음에는 alt 소식들도 좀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유명 래퍼 중에 믹 밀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도지코인과 비트코인 이후에 또 다른 강아지 코인인 시바이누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다라고 하네요. 자, 과연 시바이누는 제2의 도지코인이 될 수 있을 것인가? 그 다음엔 크립토닷컴에 관련된 소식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크립토닷컴 거래소에서 하위 계정을 지원하게 되면서 한 계정 안에 몇 개의 부계정을 만들어가지고 잔고, 마진, 포지션을 분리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으로는 새롭게 상장된 코인으로는 인젝티브 프로토콜, 에브리피디아, 아베고치 등이 있다라고 합니다. 거래소 및 앱을 사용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축구팀이 6월 말에 NFT 티켓을 출시하게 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자, 근데 이 NFT 티켓이 어디서 출시가 되느냐? 바로 6월 달쯤 되면은 바이낸스에서 자체 NFT 마켓을 출시하게 될 것이라고 발표를 했었죠. 바로 그 바이낸스에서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이어서 최근에 암호화폐는 자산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던 골드만삭스가 코인베이스 주식이 연말까지 35% 상승하게 될 것이라고 예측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 말인즉슨 연말까지 비트코인 역시 좋은 모습을 보일 것이라고 그들이 예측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는데 코인베이스만 올라갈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암호화폐 프로젝트인 어거, 체인링크와 매틱과 손잡고 이번에 스포츠 베팅 서비스 어거터보를 출시한다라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조시레즈의 이더리움 분석인데요. 만약에 이더리움이 오늘 일봉을 2430달러 위에서 마감할 수 있다라면 2750불까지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는 분석을 남겼습니다. 이더리움도 어제 1700달러 중반까지 떨어졌었는데 오늘 분노의 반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과연 알트코인들의 반등 및 비트코인의 움직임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매주마다 새로운 소식들이 나오면서 이 흥미를 더욱더 징글징글하게 만들면서 사람들의 진을 빼고 있는 암호화폐 시장. 과연 이번 주에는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게 될까 기대를 해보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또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온 소식들이 좀 도움이 됐다 싶으신 분들께서는 토마토밭의 오삼불고기 배달시켜주기 광고 영상 재생을 통해서 채널 지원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